여러분 안녕하세요, 팜포입니다. 자, 오늘 불닭볶음면 먹방을 시작할 건데요. 삼각김밥에다가 비벼서 먹을 겁니다. 아, 진짜 이거. 저 물 좀 버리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진짜 잘 안 보일 건데. 아, 이거 물 좀 잠시 버리고 올게요. 됐다. 아, 치즈가 없어서 아깝네. 숟가락 좀 갖고 올게요. 자. 아. 자, 그리고 소스. 제가 매운 걸 진짜 못 먹어요. 그래서 조금만 넣습니다. 비벼봅시다. 소스를 더 넣자. 장난 아니게 매워. 아씨, 냄새. 진짜 내가 장난이 아니라 진짜 이거 졸라 매워. 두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어, 내가.
졸라 맵게 생겼네. 보시죠. 불닭볶음면만 먹는 게 아니야. 삼각김밥, 참치 마요네즈 이거를 같이 넣어서 먹을 거야. 아, 김을! 젠장. 아! 죄송해요. 그냥 진동 때문에 안 되니까 이게 좀 바닥에서 비빌게요. 몇 번 찍었지? 일단 영상 한번 끊을게요.